안녕하세요. 이제 장마가 끝나가죠. 날씨가 더워지면은 자연 속에서 활동할 시간이 늘어날 테고, 그러다 보면은 벌에 쏘이거나 벌레에 물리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꿀벌에 쏘였거나 벌레에 물려서 가렵고 아플 때 응급처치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벌들이 사람을 쏘는 이유는 우리 사람들은 그럴 의도가 없었지만은 벌들은 자기를 공격하거나 영역을 침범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여름철에는 먹이를 얻는 꽃이 부족하기 때문에 벌들이 냄새에 민감합니다. 따라서 산행이나 등산을 가실 때도 냄새가 강한 화장품을 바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활동을 하실 때도 너무 빨리 행동하는 것보다는 서서히 이렇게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만약 벌이 가까이 달려들어도 너무 빨리 피하다 보면은 더 위험할 수 있으니까 몸을 최대한 낮추고 서서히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꿀벌은 독침이 낚시 바늘처럼 이늘이 있어서 한번 쏘면은 잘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한번 쏘고 나면은 독낭과 같이 빠져버리죠. 우리 몸에 쏘면은 몸에 독낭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꿀벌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봉의 꿀벌입니다. 그 이제 제가 한번 이 벌에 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쏘여 보겠습니다. 예, 쏘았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벌침. 여기 동낭이 같이 빠져 있습니다. 벌침을 뺄 때는 우리가 흔히 카드로 빼라고 그러죠. 이렇게 카드로 이렇게 밀어서 빼라고 그러죠. 이게 이제 카드로 밀어서 빼면 잘 빠지고 좋은데, 뭐 카드를 찾을 시간이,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나 카드를 갖고 있지 않다면은 굳이 카드를 찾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바로 뭐 다른 도구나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빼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집어서 빼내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이게 여기 보이시죠? 벌침이 동랑이 지금 붙어 있는 침입니다. 이제 침의 그 이늘은 보이지 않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침이 빠졌습니다. 독낭이 같이 빠져있죠. 이제 한번 쏘면은 독낭까지 같이 빠진다는 거. 시간이 지날수록 독낭의 독이 서서히 우리 인체에 스며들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빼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이렇게 꿀벌은 한번 쏘고 나면은 독낭에 빠져서 죽게 되지만은 야생의 벌, 그러니까 말벌이나 땅벌, 나나지벌 이런 벌들은 독낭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독침을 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산에서 벌에 쏘 있다면은 뭐 독낭을 찾거나 독침을 찾으려지 마시고 그 자리를 얼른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에 쏘 있다면은 주변을 살펴서 이식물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 씀바귀과에 속하죠. 이제 이 진액을 쏘인 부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이제 그러면은 통증과 가려움이 약해집니다. 지금 벌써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면은 아, 이런 게 있었네 하고 아마 놀라시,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개미나 쐐기 등의 해충이나 벌레에 물렸을 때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벌독이나 해충의 독은 강산성인데 반해서 식물의 진액은 또 강알칼리성이라서 중화가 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변에 이런 식물이 있는지 눈여겨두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는 것도 좋겠죠. 뭐 꼭 이 식물이 아니라 하더라도 진액이 많은 식물은 도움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